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두칠성입니다. 오늘은 정비사업 추가 분담금의 변화라는 제목으로 한남뉴타운의 3구역의 추가 분담금은 얼마나 증가할까라는 시뮬레이션 차원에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크게 5가지 꼭지로 해서 추가 분담금의 결정 구조, 정비사업의 사업계획의 구조, 그리고 비례율이 어떻게 결정되는 것인지, 그리고 한남 3구역 비례율에 대한 변동 추정을 한번 시뮬레이션을 해보고 시사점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추가 분담금의 결정인데요. 추가 분담금은 조합원 분양 신청을 통해 받은 아파트 입주권의 조합원 분양 가격에서 본인의 권리가액을 뺀 금액이 추가 분담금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본인이 권리가액 12억 원을 받았다라고 할 경우 33평 조합원 분양가격 14억을 신청해서 받았을 경우 추가 분담금은 2억 원을 내야 되는 것이고, 45평형 조합원 분양가격 18억짜리를 신청해서 받았을 경우 추가 분담금은 6억 원을 내야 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고요. 추가 분담금에 대한 결정은 관리처분계획 인가 시점 기준으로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추가 분담금의 변동은 관리처분 인가 대비 준공청산 때까지의 사업성 변동에 따라 추가 분담금이 변하게 되는 것이고요. 추가 분담금에 대한 납부는 준공 입주를 할 때 그때 일괄 정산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추가 분담금을 중간중간에 납부하는 방법은 회계 관리를 할 때 굉장히 좀 복잡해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최근 정비사업 지역들을 보면 추가 분담금의 납부 시점은 이렇게 준공 입주할 때 원샷으로 이렇게 정산하는 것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합원 분양가격 자체가 변동이 되는 것은 아주 예외적 사안이고요. 관리처분 인가 이후로 수입과 지출의 변동이 추가 분담금을 변화시키는 주요한 요인이 되겠습니다. 수입이 많아지면 추가 분담금은 적어지게 되고, 사업비 지출이 많아지면 추가 분담금은 증가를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정비사업에 있어서 사업계획의 구조를 살펴보면 수입은 크게 이제 분양 수입으로서 조합원 대상으로 아파트 분양 수입이 있고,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분양 수입이 있고, 또 상가 분양 수입이 있고, 또 매각 수입이라고 해서 지자체, 서울시 등의 임대주택을 매각하는 수입이 있습니다. 기타 조합원 플러스 원 할 때의 수입이라든가 또 보류지 수입 같은 것도 다 포함이 되는 것이고요.
조합원 분양 수입은 관리처분계획 인가 때 확정이 되는 것이고, 일반 분양 수입은 분양가 상한제 적용 여부 및 실제 일반 분양을 할 당시의 부동산 경기를 반영해서 분양 수입이 결정이 되겠습니다. 상가 분양 수입은 미분양이 발생하게 되면 추후 정산하는 것이 약간 약간 어려워질 수도 있습니다. 서울시 매각 임대주택은 기본적으로 토지비에 건축비 개념으로 산정 결정이 돼서 이제 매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땅값이 비싼 핵심지에서는 이 토지비 감정평가가 높게 책정이 되기 때문에 서울시 매각 임대주택의 가격도 높게 책정이 되고 그렇습니다. 사업비, 지출에 대한 항목을 보면은요. 지출에 대한 항목은 크게 한 7개 정도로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설계비, 감리비, 공사비, 보상비, 관리비, 부대경비, 기타 경비 이렇게 되는데요. 굉장히 항목들이 이제 많습니다. 이 중에 이 공사비라는 부분이 전체 사업비 지출 항목에 있어서 60%를 약간 상회하는 수준이 좀 일반적인 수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사비 중에서도 건축시설 공사비가 전체 사업비 지출에 있어서 55% 정도를 약간 초과하는 수준이 일반적인 수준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사업계획에 있어서 마지막 항목이 이제 종전자산의 감정평가액인데요. 조합원들이 최대 관심 사안이죠. 종전자산액은 크게 두 가지로 이제 구분이 되는데, 첫 번째는 분양 대상자의 종전자산액이 있고, 두 번째는 청산 대상자의 종전자산액이 있습니다. 청산 대상자라고 하면 불화받지 않은 국공유지 혹은 분양 신청을 하지 않은 사람, 그리고 종교시설, 공공시설, 이러한 것들은 청산 대상자이기 때문에 이러한 청산 대상자의 종전자산은 비례율에 산정이 되지 않고, 비례율 산정은 올곧게 분양 대상자의 종전자산액만 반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업 변동성 커버 대상이라고 해서 이 분양 대상자를 대상으로 이 사업비가 변동되면서, 사업비나 수입이 변동되면서 비례율이 이제 변하게 되는 것은 올곧게 분양 대상자가 그 과실과 이제 지출을 이제 객출하게 되는 것입니다.
감정평가는 법의 원칙에 입각해서 절차와 방법을 따라서 주로 인허가청이 선정한 전문 감평법인 두 곳의 감정평가액을 산술 평균해서 결정이 되고요. 이 감정평가는 해당 구역의 표준지 공시 지가라든가 거래 사례 비교라든가 또 다양한 개별적 요인과 보정 요인을 반영해서 산정이 되는 것이고, 실무적으로는 해당 구역의 사업성 수준, 최소한 시공도급계약이 확정이 돼서 시공도급 비용이 얼마인지가 확정이 된 이후에 사업성 수준도 이제 제대로 <clears throat> 판별이 될 수가 있는데, 사업성 수준을 반영한 총 종전 자산액을 산정해서 뿌려주는 개념이다라고도 이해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꼭지는 이제 비례율에 대한 것인데요. 비례율은 처음에 이제 결정이 한번 된 이후 보통 비례율이 이제 상승하기보다는 하락을 하는 것이 좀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비례율에 대한 산식은 총 수입에서 총 사업비를 뺀 금액에서 총 종전자산액을 이제 나눠주는 것인데요. 이 비례율이 갖는 의미는 사업의 변동성을 반영해주기 위한 목적이 있는 것이고, 예를 들어 사업비가 증가를 해서 추가로 사업비 조달을 해야 할 경우 비례율을 반영해서 조합원들이 추가적으로 객출을 하게 되는 개념이 됩니다. 비례율 산정은 일반적인 구역이라면은 100에서 110% 정도 수준으로 결정하는 것이 좀 보편타당하고요. 이 비례율을 타이트하게 가져갈 것인지 아니면 어느 정도 여유, 버퍼를 가져갈 것인지 그런 것을 이제 결정을 하게 될 텐데요. 태생적인 사업성의 수준에 따라서 조합원 분양 가격을 좀 낮게 책정 혹은 약간 높게 책정을 한다거나 감정평가액을 좀 상대적으로 우호적으로 해준다거나 아니면 좀 낮게 책정을 해준다거나 이러한 이제 변동을 좀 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사업성이 좋은 구역이라면은 이렇게 이제 좁은 가격이라든가 감정평가액에서 좀 약간의 여유를 가지고서 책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비례율에 대한 변동인데요. 관리처분계획 인가 때 확정된 비례율 대비 준공청산일까지 수입 지출액의 변화에 따라서 비례율이 이제 변화가 되는 것이고, 비례율이 이제 하락하는 그 퍼센티지만큼 조합원들의 이제 권리가액도 이제 하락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비례율이 하락하게 되면 그 퍼센티지만큼 조합원들의 이제 권리가액도 이제 하락이 되면서 그것이 이제 추가 분담금이 증가하는 그런 결과를 이제 가져가게 되는 것입니다. 한남 3구역은 그럼 과연 비례율이 이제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Simulation을 몇 가지를 한번 이제 해봤는데요. 한남 3구역의 현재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이제 기준으로 한 비례율은 총 수입이 8.58조 원이고 총 사업비가 3.17조 원이고 총 종전자산액이 5.41조 원입니다. 그래서 100.2%, 정확하게는 100.195%인데요. 비례율이 이제 변동을 이제 하는 것을 시뮬레이션 한번 생각해 보면, 평당 건축비를 한남 2구역의 평당 770만 원으로 이제 가정을 이렇게 해 볼 경우, 그러면은 한남 3구역의 총 사업비가 기존의 3.17조 원에서 3.87조 원으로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비례율이 87.1% 정도로 이제 하락을 이제 하게 됩니다. 현재 한남 3구역은 이 평당 건축비가 현대건설과 이제 확정이 된 금액은 한 550만 원, 약간 언더, 뭐 그 정도 수준이죠. 굉장히 이제 낮게 이제 결정이 됐는데, 최근 이제 급격한 인플레이션 뭐 그런 그 원인 때문에 한남 3구역도 최종적으로는 이제 이 평당 건축비가 상당폭 이제 상승을 하게 되리라 추정이 됩니다. 한편 이제 한남 3구역의 이제 비례율 변동 요인에서 지금 중대 설계 변경을 하고 있는데, 중대 설계 변경을 통해 가지고 이제 조합에서는 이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니 4,400억 원 정도로 수입이 증가될 수 있다라고 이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중대 설계 변경만으로 인해서 이렇게 수입이 이렇게 증가가 된다라고 하면은 비례율은 기존의 100.2%에서 108.3% 정도로 한 8% 정도 이제 비례율이 상승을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남 3구역의 비례율 변동 요인으로서 평당 건축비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그리고 중대 변경을 제대로 이제 <clears throat> 진행을 해서 수입이 4,400억 원 정도가 증가한다. 이 두 가지 요인을 함께 반영을 하게 되면 이렇게 수입과 사업비가 이렇게 변동이 되면서 비례율은 95.3% 정도로 이렇게 이제 좀 변동이 이제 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남 3구역의 비례율 변동은 시공건축비는 근본적으로 이렇게 좀 의미 있는 수준으로 이제 상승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반 분양 수입 증가는 분양가 상한제 및 분양 시점의 부동산 상황에 따라 유동적이기는 합니다만 너무 이제 낙관적인 시나리오를 가져가는 것은 좀 자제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중대 설계 변경으로 인한 추가 수입은 조합에서는 이제 시뮬레이션상 4,400억 정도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중대 설계 변경이 과연 어느 정도 수준에서 이제 서울시의 인허가를 통과할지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 기대한 만큼은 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특히 이 시공사의 착공 시점이 이제 지연되면은 사업비 증가가 이제 많이 이제 될 수가 있습니다. 시공건축비 이게 실착공 시점이 지연되면은 기본적으로 인플레이션이라든가 그런 영향 때문에 시공건축비 자체적으로 저절로 이제 상승을 하게 되는 것과 맞물려서 또 이 사업비 대출을 받은 것도 기본적으로 지금 이자율이 이렇게 책정된 가정을 한 이제 사업비 금융 이자율이 있는데 그 이자율도 더 올라가게 되고 또 사업 지연에 따른 자연 발생적으로 금융비도 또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착공 시점은 가능한 한 좀 조기화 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별도로 이 조합원들도 이주비 대출을 받아서 금융 비용이 이제 발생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조합원 개인이 받은 이주비 대출은 이제 조합원 개인이 처리를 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사업 전체적인 비례율과는 상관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고려 대상에서 이제 빼도 상관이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비례율이 10% 정도 만약에 하락한다 라고 하면 한남 3구역 조합원들의 본인 권리가액도 10% 정도 하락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비례율 10% 하락했는데 본인 권리가액이 10억인 사람이라면 감정 권리가액이 이제 9억으로 10% 하락한 9억으로 된다는 얘기고, 권리가액이 만약에 30억을 <clears throat> 가진 사람이라면 비례율이 10% 하락하게 되면 30억에서 27억 정도로 권리가액이 축소되는 그런 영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약을 하면은 한남 3구역 어느 구역이나 이제 일반적으로는 비례율이 상승하기보다는 하락하는 것이 좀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한남 3구역도 퍼센티지가 문제이지 비례율은 하락할 것으로 추정을 하고요. 특히 시공건축비 상승 우려가 개인적으로는 이게 굉장히 이제 의미 있게 다가올 것으로 보여지고, 중대 설계 변경으로 인한 사업 수입의 증가는 이제 매우 중요합니다. 중요하지만은 이제 그것도 어느 정도로 이렇게 수입이 증가하게 될지는 변동성이 많고 또 너무 이게 낙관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약간 보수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중요한 것은 착공 지연이 되지 않는 차원에서 이 중대 설계 변경도 마무리를 시켜야 한다라는 점이고, 베스트 시나리오라고 하면은 조기 착공한다는 점, 또 시공 건축비는 조합에서 현대건설과 협상을 잘해서 이 증가를 최소화시켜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중대 설계 변경도 성공을 시키는 것, 이 정도가 이제 베스트 시나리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이 정도고요. 이상 부동산 재테크 고급 정보를 얘기해주는 북두칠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